왜 문이 안 열리지? 아, 잠겼었나?
아니 방금 밑에까지 내리니까 딱 잠겨.
와, 아니 이래서 해보고 저래서 해보고 안 열리더라. 이 바다에 반짝반짝 이 햇살이 부딪히는 이거를 윤슬이라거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한끼 루파입니다. 몇 번의 몇 번의 섬을 거쳐서 오는 곳, 여기는 통영 한산도 옆에 있는 죽도라는 곳입니다. 한산도 옆이라기보다는 좀 거리가 있는데 아주 인적도 많이 없는 그런 곳에 오늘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거 뭔지 압니까? 모르네. 바로 티 나와야지.
해파리.
아니라 모르겠지.
해파리 아이가?
이거 보고는 절대 알 수가 없다. 이게 더 그렇지, 우뭇가사리.
우뭇가사리.
와, 넓다. 에어컨. 민박입니다. 죽도에는 민박이 두 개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 왔습니다. 화장실도 안에 있고 좋네. 와, 이 마을이 진짜 소담하네요. 소담한 마을입니다. 유후. 자, 오늘도 저는 어반앵글러 티셔츠 입고 왔기 때문에 몇 마리고?
이제 대충 한 18마리?
안 되면은 전갱이라도. <laughs> 오늘 갈치도 잡고 되면은 무늬오징어도 하고. 저 낚시하고 계시네. 야, 좋다. 엄청 깨끗하다. 그래. 근데 햇빛이 와 겁나 뜨겁네 오늘. 아, 죽도 부자섬. 화살을 만들기 위해서 대나무를 조성해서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태풍 오면 배 안에 넣었다가 맛이 더럽긴데.
이 제가 다녀본 섬 중에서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손길이 닿는 게 힘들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돌탑인가? 봉화대인가? 옛날 건가? 와, 아담하이 좋네. 차량 진입금지, 텐트 설치 및 취사금지. 아, 뱅에돔이네. 뱅에돔, 자리돔. 찌낚시도 잘 되겠네. 전갱이 무조건 되겠다. 바람 담그고 올까? 와, 모래 곱다. 그렇게 단단하진 않다. 오, 시원해. 야, 물은 겁나 차가운데? 더위가 싹 가신다.
깨. 문어? 문어가 지금 보이나? 나는 그런 거 잘 안 보이더라.
이게 봐봐, 사람.
에, 이거 다 먹은 거지. 당연하지. 이 큰 게 이렇게 되어 있겠나. 제주도도 아니고. 야, 이거 누가 다 먹은 게다. 놀러 온 사람들이 사서 다 먹은 거야, 이거. 스노클 끼고 들어와 보고 싶다. 기분 상쾌하다. 저 대나무를 꺾어서 임진왜란 때 화살. 너무 더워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좋다. 이 섬이 처음이고 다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거네. 10만원. 자, 좀 쉬었다가 낚시하러 왔습니다. 그 민박 앞에 방파제는 이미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도 지금 사람이 4명이거든요. 반대편으로 왔어요. 마을 가운데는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저희는 여기에서 숨겨진 보석 같은 섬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오늘도 해가지고 친구하고 형님들하고 맛있는 한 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대상어는 무늬오징어, 갈치, 갑오징어, 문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갱이까지. 이제 해가 싹 질라고 하니까 무늬를 한번 해봅시다. 무늬를. 오늘의 1차 목표는 무늬오징어, 2차 목표는 갈치인데 안되면 최후의 보루는 전갱이. 왜? 전갱이 티셔츠를 입었으니까. 여기는 나올에서 나온 거 3호 노말. 됐다. 와. 근데 갸프 없다. 가비가 무늬가. 무늬다, 무늬다. 와. 아니다, 아니다. 절로, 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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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닥에, 바닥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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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나이스!
다가 막 조킹하는데 갑자기 뿡 하는 거야.
우와. 나 다 봤다, 처음부터. 와. 키로 안 되겠다. 한 800 되겠다. 와, 죽인다. 난 처음에 밑걸림인 줄 알았어, 형님. 대박. 나이스. 와. 근데 이래 큰 게 있나? 와, 먹을 거 나왔다. 먹을 거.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난 처음에 문어인가 했어. 그래서. 진짜 여기 미지의, 약간 미지의 포인트 같네. 저런 것까지는 아니라도 몇 마리 나왔긴데, 더. 형님 밑에서 물었다. 와, 지금 완전 물어줄 것 같은데. 덥다. 바람 안 부니까 겁나 덥다. 사람이 많이 안 드러나니까 모든 가로등 불 다 켜주네. 이런 곳은 당연히 깨끗하게 해야겠죠, 여러분.
이거 뭐하노?
낚시한다, 이거.
액션 안 주길래.
죽고 있다.
또 했나?
<laughs>
대신 넣을게.
입질했다. 야, 라인 걸린 거야, 이제? 아, 걸렸네. <laughs> 입질인 줄 알았다. 나도 던지놓고 기다려야지. <laughs> 와, 근데 진짜 진짜 덥네.
맞지? 와, 진짜 여름 날씨.
와, 엄청나다. 한 달로 그냥 8월이라 해도 믿겠다. 갈치를 하는 게 낫나? 여기는 모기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왔네.
왔어.
갈치하자, 갈치하자, 갈치하자.
이제 이거.
회무침하기 딱 좋네. 풀치하는 게 빠르겠다. 아, 이거 황금어장인데 약간 느낌이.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담아놔라. 와, 맛있겠다. 7시 반밖에 안 됐다. 와, 점점 물이 간다.
잘 간다.
한 번만 던지고 갈치 바꿔야겠습니다. 지금은 물이 너무 빠르다. 되면은 여기는 내일 아침에. 아, 될 것 같은데. 싱커를 하나 달아야겠다. 너무 깊다. 고무봉돌 두 개를 달아봐요. 싱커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던져볼게요. 마지막 캐스팅하고 갈치로 바꿔야 될 것 같아. 갈치가 잘 올라오고 지금 앞에까지 풀치가 막 따라오는데 계속 문의를 한다는 건 고집이다.
해가지고 80까지 쳐다보면 여기에 있는 정말
그렇지, 왔어. 예. 예. 내가 된다 했잖아. 사이즈 고구마는 되겠네. 오, 사이즈 좋다. 씨알이 크네, 요게. <laughs> 내가 동욱이니 그 마음 들게 하려고 일부러 했지.
잘 물었다. 오!
아니다, 아니다. 줄로 니가 줄 잡아라. 아, 좋다. 한번 보자.
이거를 한번
와. 이야. 행위 거만 하다.
아, 크다. 니가 더 크다.
와. 이야, 이거 어째야 되노?
와, 의지한 거를 결국 잡아낸다.
아, 내가 비뽕돌 두 개 달았다, 아닙니까?
아, 맞네.
안 깔아앉아서.
그냥 바닥 낀다, 바닥.
감사합니다.
와, 오늘 푸짐하겠다, 야.
아, 이제 그만하자, 무늬. 사이즈가 겁나 좋네. 와, 대박이네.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자, 이제 저희 가서 조타님 옆에서 깔치를 한번 해봅시다. 기분 좋네. 또 그 당시에 무늬로 바꿨어?
좋네.
스냅 위에 여기 하나 물리고, 잠깐만 하나 물리보고. 자, 너무 일로 말고 이쪽으로. 무늬 잡았으니까 이제 마음 편안하게 이 갈마한테 좀 교육을 받으면서 갈치. 어? 어?
어째 아빠한테 무슨 차 줬잖아.
루피는 잡았습니까, 오징어? 신나. 우리 방파제에서 지금
어. 네가 줬다, 이가 줬다 뺏는 게 어디 있노?
아니, 그거 내가 빌려준 거잖아.
아, 지금 딸내미가 아이템 저한테 줬는데 다시 돌려달라 하네. 아, 네.
빨리 줘.
됐지?
아, thank you.
<laughs> 알았다.
이제 끊을게.
<laughs> 갈치 채비를 해보고 싶은 채비가 있어서 던질지를 쓰시더라고요.
<laughs>
난 왠지 쓰기 싫었어. 왜냐면 우리 또 구멍찌가 집에 많으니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재밌죠? 여기 2B 전자찌, 그리고 V형 쿠션 고무, 그리고 자, 해보겠습니다.
있는데 땅무치가 리트리브만 뭐.
예, 이렇게 참조타님이 추천해준 디포이 에덴.
뭐 주고.
아주 지금 제법 나왔네. 오, 나이스.
왔어. 오, 드랙, 아, 빠졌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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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드랙을 좀 차고로 풀어볼까? 아, 드랙을 차고 나와 손맛인데 먹어보자. 날라온다. 아, 와, 근데 오늘 진짜, 와, 여러분 너무 더워요. 너무 덥다, 진짜. 와. 캐스팅. 때려봐라. 와, 오, 오, 어, 놀래라. 왔어, 왔어. 아, 좀 작아서 그런가. 아싸.
이거 보라, 캐스팅.
덥다 덥다 얘기 안 하고 싶은데 너무 덥습니다. 무슨 물고 있는데요. 오, 드랙 못 차노. 또 고등어다. 아, 고등어 잡기 싫도록 잡았는데 또 고등어다.
이것도 나오고 지금.
왔어. 아, 드랙을, 아, 또 드랙을 차고 나가는 고등어네.
갈치다, 갈치다, 갈치다.
야옹이. 아싸. 아, 내 갈치 잡고 싶다. 아, 무늬보다 갈치가 어렵네. 봐, 안 꼬이잖아. 가까이 붙이니까 꼬였는데 요걸 요렇게 한 5cm 정도 띄었거든요. 그리고 떨어질 때 잡아주니까 안 걸립니다. 하나, 둘. 아씨. 오씨, 겁나 멀리 던졌다.
바닥권에서 하려면 형님들.
와, 시작이야. 우와, 이 뭐고?
삼치 아이가 삼치. 삼치다, 삼치. 와, 삼치 씨알 좋다. 날라간다. 하나, 둘. 던집니다. 왔다, 왔다.
나이스.
왔어.
우와.
와.
이거 갈치다.
이건 깔치다. 와.
그렇지.
제발 깔치기를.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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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깔치 아이가.
우와.
재밌네.
치요. 나이스.
왔어. 와, 우와, 우와.
와, 갈치다. 갈치다.
왔어.
와, 크다, 크다.
우와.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 무늬, 봐봐. 무늬, 무늬, 무늬. 와.
크다.
저 안에 누구도 겁나 크다. 형님. 두 마리더라, 방금.
됐다, 됐다.
우와. 야, 뒤로, 뒤로 던지다. 뒤로, 뒤로. 와. 자, 우리는 갑시다. 방금 전에 저기서도 무늬오징어 큰 게 아까 잡았던 게 두 마리나 보였거든요. 그 자리를 옮겼어요. 친구 보고 저쪽에서 해라 하고. 꼭 잡아야 돼, 우가. 9시 반, 한 10시까지 하고 가야겠다. 나는 손질하고 요리하려면은. 아싸.
나이스! 나이스!
왔어? 왔어. 와. 내 줄 잡을까? 요, 좋네. 내 올려줄게.
와, 씨. 와, 씨. 미쳤다.
와.
이 정도 사이즈 미쳤다.
와. 예? 잘 물어주네, 애기. 이래 되면 이제 애기 믿음이 생겨버리거든.
전갱이 티셔츠 입었는데 전갱이 잡아야 되는데 무늬와 갈치 때문에. 됐다.
와, 그래도 처음 하시네.
왔다 왔다 왔다. 갈치. 그래도 하나 해준다 내가.
와, 잘한다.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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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 때문에 뽀미니 뽀미 돌아 뽀미 돌아 뽀미 돌아. 잡았어요. 갈치 맞죠?
아, 루파니 나인. 아, 대문.
아, 갈치 그래. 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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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던지라, 빨리 던지라. 내 돼지고기 내가 따줄게. 빨리 던지라, 내가 바꿔줄게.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낚시, 낚시, 내가 할게.
와 와 와 와. 아니다 아니다 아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갈게. 요리 때문에 먼저 들어가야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게 잘 놀고 갑니다. 그럼 이제 함께 하러 갑시다, 여러분. 와, 파라다이스 지상낙원 유토피아. 와, 진짜 행복하다. 와, 이거 어떡할 거니? 어이구.
네, 그 CD 촬영. 아, 진짜 천국이다.
해무침 하자. 지느러미 해무침. 와, 야, 와, 맛있겠다.
반 오징어 먹자.
우리 알맛이다 이거.
자, 우리
이거 지느러미 살만 들어간 기다.
맛있거든.
죽도 선정이 괜찮았죠? 내가 그죠?
완전, 완전, 완전 백. 공유 사진 없고. 있을 간다.
그쵸.
사망하기 귀여운데.
있다.
아, 간을 잘했네.
아, 지금 맛있네. 지금 1시쯤 됐다. 유튜브 하면서 정말 많은 섬을 가봤는데 이런 느낌의 섬은 처음인 것 같아요. 느낌은 그냥 제주도의 작은 포구 같은데 작은 어촌 마을인데도 방파제 앞에 수심이 엄청 깊은. 다 먹었고 그래도 갈치 있고 또 재료 있으니까 내일 또 한번 아침 만들어 봅시다.
이번 여행 존나 알차네.
아, 비 안 오네. 비 옵니다. 낚시 못하겠다. 친구가 새벽에 잠이 안 온다고 낚시하러 가더니 여러분 또 무늬를 잡았어요.
아침을 해보자. 아침을 하기 전에. 어머니 통화 안 돼요. 일하고 있어요. 갈치 호박국 알려줘요. 아, 맑은 거, 맑은 거. 아, 물 안 넣고 일단은 그래 깔아놓고. 자, 이렇게 우리 밥이 없어서 쌀 얻어왔어요. Give and take. 삶은 give and take. 아, 사장님. 아, 무늬오징어. 예, 그 이제 예. 아, 예. 추석 때 딸내미 오면 썰이 드신다네. 와, 이거 좋네. 이거만 하면 되겠지? 맞지? 어차피 그래 말 안 먹을 것 같은데. 오, 시골호박. 빼자 쓸기.
다 캐스팅하고.
맛있겠죠? 아침에 나가서 잡아온 거. 와, 내 낚시 가서 오징어 손질 제일 많이 하는 것 같다 오늘. 됐어요.
아씨, 내 입이 차도 있어요.
이 숙소도 아니고 우리 와. <laughs> 딴 건 안 해.
낚시밥.
야, 국 맛있겠다.
와.
아. 근데 진정한 낚시 한 끼다. 와. 원래 오리기름에 밥 볶아 먹긴 볶아 먹어야 되는데, 그죠, 형님? 그죠?
뭐라 해야 되노? 차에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나? 했나? 아, 됐다.
빨리 얼른 치러 가시지.
잘 쉬었다 갑니다. 마침 비도 그쳤고 이제 여러분 여기 해상국립공원이니까 혹시 오시면은 민박 잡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그냥 밤새 낚시를 하든지 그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잘 먹고 잘 쉬었다 합니다, 사장님. 아니, 시간이 남았는데 한번 던져봐야 되나 또. 아, 지금 몇 마리고 오늘은?
세 마리.
비만 안 오면 세 마리 금방 잡아내는데 비 때문에 안 되겠네. 큰 기대 안 했는데 그냥 미지의 섬, 좀 숨겨진 섬이라는 그런 것만 생각하고 와서 낚시했는데 정말 재밌게 하고 갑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오신다 그러면은 절대로 야영은 안 되고요. 쓰레기는 당연히 그거는 국립공원과 상관없이 안 되는 거고요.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동네 어르신들밖에 없으니까 쓰레기 치우실 분도 없어요. 서로를 생각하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결국은 내한테도 좋은 거니까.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재밌고 맛있는 낚시 한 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